안녕하십니까, 붕어에 미치다 박동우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홍성군에 있는 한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진짜 뭐 우리나라의 기록적인 한파가 와서 이 남쪽까지 얼음이 순식간에 다 얼었어요. 여기도 빙질이 한 15cm 이상 제가 뚫어보니까 굉장히 얼음이 탄탄하게 얼었습니다. 어제까지는 한파주의보가 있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되게 추웠고 오늘 이제 날씨가 딱 풀리는 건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구름도 없고 햇살은 내비치고 얼음 낚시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인데 제가 저수지 선정을 잘한 건지 잘 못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보니까 여기저기 이제 고기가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요 저수지 좀 첫 항을 해보고 싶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 제 방 앞에까지 들어왔는데 여기도 수심이 한 2m 정도밖에 안 돼요. 저는 수심이 그래도 한 3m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를 들어왔는데 수심이 2m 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심이 2m면 저 상류 쪽도 수심이 뭐 1m, 1m 뭐 몇십은 나올 텐데 굳이 너무 하류 쪽으로 한 번에 들어왔나 이런 생각도 있고 그렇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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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막 깜빡했어. 왼쪽에 내가 번째 거. 야, 그렇지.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환경에 이게 지금 첫 항이거든요, 저수지도. 근데 보통 4대, 5대 정도 피면 이렇게 예신이라도 한두 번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조금 불안했는데 지금 요 네 번째 게 살짝 깜빡깜빡 거렸어요. 한번. 네 번째 때 피는데 이러면 저희가 대를 피는 게 이제 속도가 붙죠. 보통 이제 밑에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니까 맨땅에다 필 때 제가 진짜 되게 잘하는 데는 그냥 펴요. 그런데 이렇게 올해 처음 와서 어떨지 모르는 데는 이렇게 속칭 약간 간 보면서 피거든요. 한 6대 정도까지 깔아가지고 입질이 없으면 더 안 깔아요. 일단 더 안 피고 상황을 좀 봐요. 그리고 입질이 들어오면 나머지를 계속 이제 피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입질이 안 들어오면 다 깔 때까지 입질이 안 들어오면 조금 기다려 봤다가 움직여야 돼요. 왜냐면 지금은 입질을 안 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입질이 안 들어온다. 그럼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고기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밑에.
자, 일단 한번 깜빡깜빡 거렸으니까 좀 희망을 가지고, 들어간다. 가죽 걸었는데 뭐야? 뜬 바늘에 가지고 들어가는 입질에 뭐 안 나오는 거, 얼음 낚시는 뭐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일단. 왜냐면 여기 큰 고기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잔챙이가 되들었네. 아, 이거 참. 저 약간 기울어졌는데 이거 가지고 들어간다. 그렇지. 오, 약간 힘쓰는데. 아이고. 일단 첫 번째 나온 거보다는 고기가 좀 커졌어요. 첫 번째는 한 4치 나왔는데, 보자. <laughs> 한 5치 정도쯤 되는 두 번째 붕어가, 애들이 다 뜬 바늘에 나오네. 두 마리가 다 연속 다 뜬 바늘에 나왔어요. 고기가 조금 떠있나. 가죽이 들어가. 그렇는데 큰일 났습니다요. 큰일. 아, 야. 아, 토종 타다 보니까 이런 거 나오다가 큰 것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왠지 불안한 생각이 드네요. 잔챙이들만 나와서. 우와, 우와, 이거 큰 놈인데. 아, 야, 이건 큰 놈인데. 큰 놈 같았는데 딱 진짜로. 아, 아쉽네. 일단 고기들은 계속 들어오네요 지금. 이게 얼음 낚시는 이게 토종터 같은데 잘못하면 막 잔챙이 파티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제가 지금 어제 수심 한 6m권에서 낚시하다가 여기가 딱 수심 2m예요. 1.9m, 2m 정도 되는데, 어제는 수심이 깊어질수록 마침이 무거워지니까 제가 봉돌을 충분히 풀고서 맞췄는데, 이렇게 얕은 데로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떠요, 또 둥둥. 이 수압 차이하고 이 줄무게 이런 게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얕은 데 들어갈 때는 또 충분하게 조금 무겁게 그렇게 해주면 아마 찌맞춤이 정확하게 딱 맞을 겁니다.
자, 요렇게 하고 위에 이제 덧바늘, 가지바늘이죠. 덧바늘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봉돌에 바늘이 있고, 보시면 저는 분할채비를 쓰는데 저는 본봉돌이 항상 밑으로 가도록 분할을 써요. 물낚시 때도 마찬가지고 얼음낚시 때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밑에는요 한 8에서 9cm 목줄 길이는, 이 목줄이 얼음낚시는 길어지면요, 흔히 우리가 얘기하면 사각지대라고 하죠. 바늘이 이 바늘로 막 수십 번씩 왔다 갔다 그래도 이 찌의 표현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당기는 느낌이 찌로 바로 전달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목줄을 짧게 해줍니다. 그리고 맞춤도 좀 최대한 똑같이 맞춰줘야 요 밑에 바늘만 살짝만 잡아 당겨도 봉돌이 따라서 떠요. 근데 얼음낚시 같은 경우는 조금만 무거워도 이 바늘을 물고선 이게 막 바닥을 밀고 다니거나 이렇게 좀 뜨고 그래도 무거우면 당연히 찌 올림으로 표현이 안 되겠죠. 그래서 뭐 다른 사실 하절기 낚시나 봄 낚시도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 얼음 낚시에는 찌 맞춤에 조금 신경을 더 써야 됩니다. 얼음 낚시 뭐 11월, 12월 이때 물낚시 마찬가지고요. 뭐 활성도가 되게 좋을 때는 뭐 쭉쭉 올리던데요. 이제 그런 이제 잘 올리던 놈도 상황이 안 좋아지면 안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음 낚시는 기본적으로는 항상 예민하게 맞춤을 가지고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더 들어간다. 아이고, 이게 다네. 3, 2. 오른쪽 두 번째 거 걸었어. 조금. 아이고, 개 중에 그래도 한 7치급 한 마리 나오네. 자, 어우. 야, 얼음 낚시는 요만만 해도 재미 좋거든요. 어우, 한 8치 되네. 8치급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드디어. 확실히 조금 큰 사이즈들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막 소란 피우고 나서 조금 조용해져야지 들어와요. 잔바리들은 막 피면서도 막 들어오고 그러는데, 아, 붕어 예쁘네요. 자, 앞에 지렁이 잘 물고 있네. 윗입술에 딱 정읍으로 정확히 잘 걸렸어요. <laughs> 한 8치 정도 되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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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렇지. 아, 잘어. 근데 우리 잘 와. 아. 아까 8치짜리가 한 마리 나와서 조금 긴장을 가지고 이제부터 그런 것들이 좀 나올라나 했는데 이건 이제 아랫바늘 올렸네요. 딱 입질 형태가 아랫바늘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 대편성은 10대를 다 했습니다. 제가 뭐 낚시를 해가면서 천천히 펴서 시간은 이제 10시가 넘었는데 한 1시간 정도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 저는 상류 수초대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보통 뭐 한 번 정도 옮겨볼 수도 있는데 제가 봐서는 옮긴다라고 해서 큰 붕어를 낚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원래는 저 상류의 부들밭이 좋아서 제가 원래는 저 부들밭을 해보고 싶어서 일로 온 건데 부들밭에 들어갔더니 수심이 한 30cm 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만수에서 한 1m 이상 빠져있는 거거든요, 물이. 그래서 다시 지금 어느 정도 좀 내려왔어요. 한 100m 정도 내려와서 이제 중상류 쪽까지 내려오니까 수심이 한 1m 20 정도 나오네요. 여기는 아까 제자리가 1m 한 90, 한 2m 정도 됐었는데 이 바퀴수로 딱 7바퀴씩 감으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일로 옮길 때만 해도 바람은 불어도 해가 나왔었는데 순식간에 해가 들어가더니 막 눈이 펑펑 내려요. 얼음 낚시에 안 좋은 여러 가지 악재들이 줄줄이 겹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진짜 아쉽다. 여기 포인트를 보니까 오전에 애시당초 일로 왔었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제 방 쪽이 한 3, 4m? 그 정도쯤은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제 방도 2m 밖에 안 나오고 여기 중류권도 메다 20밖에 안 되고 그러면 차라리 더 올라와서 아침부터 여기서 뚫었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아침에 해 좋을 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여기 이제 소류지 낚시 마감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아쉽지만 이거 이제 시간도 4시 반 정도 됐고요. 도저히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안 버틸 때까지 해봤는데 뭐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뭐 이번 주 내내 날씨가 워낙 춥고 막 그래서 그나마 조금 날씨 좋아진 날을 고른다고 촬영 날짜랑 맞아서 오전에 잠깐 좋았는데 그때 승부를 봤어야 되는데 그때 승부를 못 봤어요. 아, 그때 고기를 좀 딱 잡았어야지 되는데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요 근처 이동해서 캠핑을 하러 하고 저수지 앞에서 캠핑을 하고 그리고 다음날 그 저수지에 또 바로 또 얼음 낚시를 할 거거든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걷어갔다. 자, 아까 소류지에서 마무리하고 나와서요. 제가 이 근처를 뭐 20km, 10km, 20km, 10km 저수지하고 뭐 홍성호, 소류지들 한 6, 7군데 계속 다닌 것 같아요. 눈이 엄청나게 내렸는데 아, 이게 마음의 결정이 안 되더라고요. 내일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과연 고기가 나올 건지 안 나올 건지. 최종적으로 홍성호를 갔는데 어두워지기 바로 직전이었는데 거기 조사님들이 계셨는데 좀 많이 잡으신 분들이 한 열 몇 마리 정도는 잡았는데 사이즈가 뭐 5치, 6치, 7치 그러더라고요. 어쩌다가 8치 하나, 9치 하나 이래. 아, 그래서 홍성호를 하려고 마음 먹고 갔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또 움직였어요. 또 움직여서 여기 보령의 진죽지로 왔습니다. 진죽지로 와서 이렇게 베이스 캠프를 치고 제 이제 숙소를 마련을 했고요. 내일은 촬영을 할 거고 이제 저는 촬영이 끝나도 여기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머물면서 얼음 낚시를 할 생각이에요.
지금 이제 해 뜸과 동시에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오늘 바람이 6m, 7m 이렇게 예보가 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람 터지기 전에 승부를 봐야 되는데, 걱정이에요. 얼음낚시 시간이 너무 짧아서 지금 8시인데 이제 대늦기 시작해도 12시 정도쯤 되면 이제 바람이 터진다라고 예보가 있어서 한 두세 시간, 세네 시간 정도? 물론 낚시는 계속 할 수 있지만 바람 터지면 얼음 낚시는 이제 끝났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붕어들이 귀신이라 물 밖에서 바람 불어도 물속에서 다 알아요. 그리고 뭐가 불편한지 그때부터는 또 입질들을 안 해요, 얘네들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컸는데. 아, 진짜. 와, 얘들 내 빼는 거 장난 아니네. 아, 일단 입질은 들어와요. 아, 나 미치겠네. 흥분하지 말고 좀 더 천천히 해봐야겠다. 와, 입질이 진짜 진짜 조심스러워. 제가 이 얼음낚시 횟수로 한 35년 했거든요. 그래서 거의 매년 얼음낚시 쉬지 않고, 지금도 겨울이면 거의 얼음판 위에 살다시피 하는데, 딱 전형적으로 좀 큰 붕어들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입질이 엄청 조심스러워. 원래 수심 낮은데 특징이 그렇거든요. 수심 낮은데 큰 붕어들이 특징이 그래요. 입질이 엄청 조심스러워요. 보면 수심 얕은데 맨땅에 붕어들은 하여튼 되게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래도 입질을 한다라는 게 진짜 한 대씩 빠르게 빠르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오늘 이동은 못해요. 지금 대풀면서 입질 받았으면 이 자리에서 무조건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12시 정도쯤만 돼도 바람이 터지니까, 물론 그 이후에도 고기가 나올 수는 있지만 조과가 확실히 떨어지거든요. 아, 빨리 붕어 한 마리 붕어 얼굴 보고 시작했으면 좋겠다.
올라온다. 확실하게 보고 걸었어. 이거 확실해. 걸었어. 이거 확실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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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이런 거 잡으려고 온 거예요, 내가. 이야. 이야. 걸었어. 이야, 내가 이런 거 잡으려고 이 소식도 없는 보령 진죽지에 이 고기 가지려고 왔다가리 갔다리 그러면 안 돼요. 이야, 이야. 붕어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위집술에 평통으로. 우와, 이거 4자까지는 되려나? 4자는 안 되고 빵이 좋아서 그렇지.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큰 고기가 움직이는 거라고. 저는 얼음 뚫고 찌 움직이는 거라 이런 거 형태를 보면 이게 덩어리들이 다니는지 작은 게 다니는지 알거든요. 근데 느낌에 이거는 큰 게 다니는 거예요. 우와. <laughs> 잡았습니다. 야, 진짜 제가 어제 이 근처 보령 홍성을 저수지를 10군데도 더 답사를 했어요. 답답하더라고요. 어제 그저께까지 계속 한파주의보에 추웠으니까 조과가 나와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최종 여기를 선택했는데 거의 턱걸이 4자 되는 39.9짜리. 진짜 속이 다 후련합니다, 진짜. 이제 꽝 쳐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미 꽝이 아니지. 이미 거의 턱걸이 4자 되는 걸 잡았으니까. 걸었어! 참. 한 8치 정도 되는 거. 이거 어째 큰 거 같진 않더라. 위에 뜬 바늘에 나왔어요. 입질이 폭폭 폭폭 이렇게 하면서 가져 들어가는.
지금 이제 시간이 12시 됐는데요. 정각 벌써 이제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요. 그리고 진짜 어제서부터 엄청 고생했는데 이번 조행은 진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어제 막 진짜 눈보라를 헤치면서 엄청 많은 곳을 답사해보고 고민하고 그리고 이곳에 진죽지에 들어왔는데 진짜 하늘이 도와서 카메라에 좋은 놈 한 마리 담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와, 진짜 속이 막 시원합니다. 진짜 그 아침에 한 방에 속이 진짜 시원한 것 같아요. 막 가슴이 후련한 것 같아요. 진짜 좀 일주일 동안 계속 한파여서 계속 고생만 하고 이렇게 조황이 나오는 데가 없어서 좀 뻔한 데는 가고 싶지 않고 막 이렇게 잔챙이들 이렇게 보이는 데 가고 싶지 않고 또 제가 낚시 한번 해본 데에서 또 다시 촬영하거나 그러는 건 또 별로 또 좋아하지 않거든요. 순수하게 이렇게 안 해본 데 낚시 처음 하면서 촬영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진짜 너무 성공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